Round one. Fight.
오. One one two. Upper. Nice. 멋쟁이 콤보. 아, 막타 안 들어가네. 생각보다 막 그렇게 안정성이 좋은 콤보는 아니구나 저게. 어, 뭐야, 움직이다 맞았네. One one two. 카운터. 킬러. One one 앉아. 까비. One one. 왼 upper one. 왼 upper two. 좋아요.
Round two. Fight.
피하고. 오오오야. Upper 들어가나? 저거 upper는 안 되네요. 하이킥 그만해야겠다. 중단. 중단. 앉아. 안 풀리는 잡기. One one two. 상단. One one two. One one. 참아. 파크. 앉아. 아, 앉지마. 오케이. 아우, 좋아요.
Round three. Fight.
아, 늦었다. 오. 저 불피 없나? 근데 내가 방금 한 거? 오케이. Nice. 딱, 딱 여기까지. 마무리. 깨보라고요? 나, 몇 렙이에요 그거? 가드가 에스뿌리네 저 사람도. 아, 얘는 뭐 따로 있구나 인트로가. <laughs> 알아. 안 하겠지? 오케이. 오케이. 호호. 죽이네요. 앉아? 아, 앉지 말걸. 거야.
안 되지. 야, 이건 몰랐다. 냅다 쓰네 그냥. 레이지 많이 맞음.
所詮は雑魚だったな。 Round two. Fight.
One one. 저 축구 아니면 딜캐 있나 본데? 어우, 안 하겠지? 하겠지? 안 하겠네. 오케이. 아이고, 딜캐 미스. One one two. 또 숙여? 다 많이 숙이네. 좌종. 이거 안 들어가? 뭘로 때려야 돼? 그만 앉아. Nice. 잘만 하면 죽이겠는데요? 땅. 죽였다. 아우, 오케이. 잘 때렸다잉. 아, 늦었다. 선막성, <laughs> 선막성 국룰이네, 진짜. 웨이브. 나락할 줄 알고 저거 했는데. 기상킥. One, one, two. 앉아. 저 딜캐 없네요. 오케이. One, one, two. 앉아. 카운터. 파크. 오케이. 마무리. <laughs> 아우, 레이나 재밌다. One, one, two. 또 앉아? 이 사람 개잘 찍네, 진짜. 땅, 땅. 어이? 아, 딜캐 안 되는구나, 저거. One, one, two. 또 앉아? 또 앉네. One, one, two. 이번엔 안 앉아. 아, 근데 퍼지가드가 아니고 뭔가 다 보고 막는 기분임. 개고수야. 내가 봤을 때 카즈야는 부캐고 본캐가 따로 있는 것 같아. 레이나를 좀 잘 아는. 오케이. 와, 이게 탔네. 아, 기상어퍼가 어색해 아직. 오케이.
Round three. Fight.
안 풀리는 잡기. 좋아요.
오케이. 좀 아프게 때리고. 이타. 나락 맞고 나락. 나이스. 삼 대 떠. 뭐야, 저 사람 뽑았어. 스킵 당연히 안 하지, 저런 사람들. 어차피 잡기만 쓸 거고 상대 열받게 하는 게 목적인 친구들이라 그 사람들은. 던져. 오케이. 날고 개기면 안 돼요. <laughs> 개기면 안 되지. 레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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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써? 카운터. 좋아요. 이상하다. 레이지 무조건 쓸 것 같은 닉네임인데 안 쓰네. 개기면 one one two. 아유, 맞으면 확정. 아이고, 반격. 이거 끝까지 막아야 될 건가? 카운터. 레이지. 그치? <laughs> 들어가시고. <laughs> 잡기만 쓴다며요. 아마 이 라운드 따고 이제부터 잡기만 쓸라나? 아유, 개기면 안 돼요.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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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개날먹이다 진짜. 어. 아, 뭐 쓸라나? 컨니? 컨니? 그치. 카운터. 아유. <laughs> 아, 안 되지. 오케이, 좋아요. 아, 근데 의외로 잡기를 안 쓰는데 이 사람? 잡기만 쓴다고 해놓고. 확정. <laughs> 안 앉아? 앉아. 까비. 안 돼요. 아유 아유 아유. 오메 맞다. 좋아요. <laughs>
Round two. Fight.
형신? One one two. 앉아. 카운터. 아, 못 앉았어 저거. 앉아. 카운터. 그렇지.
안 풀리는 잡기. 격 데미지까지. 왼어퍼. Rage? Rage? One one two. 좋아요. <laughs> 아, 즐겁다. 아, 까비. One one two. 내밀면 안 돼요. One one two. 좀 하단을 긁어야겠는데? 어, 안 준다 이제. One one two. One one two. <laughs> 아니, one one two만 하다 끝났어. <laughs> 이게 레이나인가? 아, 진짜 좋다 레이나. 내가 했는데 이 정도면 전상계 갔으면 더 좋겠지? 야, 나 이거 이기면 승급이다, 승급.
Round one. Fight.
One, one. 아, 멀다. 오! 오케이. 나라. 삼타 있지롱. 모르면 맞아야지. <laughs>
Round two. Fight.
앉아. One one two. 상단. 아, 못 앉았어. 오케이. 오. 원매. 확정. 한 번 더. 한 번 더. 안 앉아? 안 앉아? 아야, 아야. 미안, 미안. 그만할게. 아, 이 형 개빡쳤다, 지금. 아, 왜 못 앉아, 저걸. 레이지. 아, 풀었는데. 진짜 풀었는데. 풀었다, 특. 못 풀었음.
Round three.
오 년만 젊었어도.
Fight.
동발 확정. 카운터? 오, 바로 피시네, 그냥. 버스트. 좋아요. 어, 안 되네. One, one, two. 안 풀리는 잡기.
One one two. 상단 왼어퍼. Nice. 초풍. 어? 어. 풀고. 확정. 오. 오, 저건 뭐야. One one two. 상단 어퍼. 아, 까비. 확정. 히트 피고. 조졌다리. 풀고. 아, 콤보픽 실화냐. 아, 진짜. 아, 끝낸 건데. 끝낸 건데. 에바잖아. 중단. 아, 손나락. 와, 맞다. 저런 것도 있었지, 킹. One one two. 아, 저거 못 앉으면 어떡해. 저런 거 무조건 앉아야 되는데. 아, 또 못 앉았어. 아, 아. 살려주세요, 킹님. One one two. 비트 끼고. 어, one one two. Nice. Nice. 뒤구르면 확정. <clears throat> 야, 승단했다 드디어.